일단 저희가 축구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또 분명히 팬 여러분들과 함께 한다는 이유가 포함되어 있고, 그 팬 여러분들이 경기장에 꽉 찬 모습을 보면 저희는 더 힘나고 더 열심히 경기에 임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팬 여러분들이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정말 울산다운 축구를 꼭 보여주고 싶고 매 경기 울산 선수들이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항상 보여주고 싶어요. 뭐 다른 어떤 응원보다 저희 선수들한테 소리 질러주고 응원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할 것 같아요. 이제 2월 20일 날 첫 경기 개막전 또 문수 경기장에서 개막전 K리그가 시작되는데 저희가 꼭 좋은 경기력으로 보답할 테니까 꼭 많이 찾아와 주셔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